안녕하세요. 이경전입니다. 어, 지금부터는 인공지능에 의한 사 차 산업혁명과 경영의 변화라는 주제로 어, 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이제, 이제부터는 약간 인공지능에서 비즈니스로 이제 넘어가는 겁니다. 어, 지금까지는 인공지능이 무엇인지, 인공지능을 어떻게 응용해 왔는지, 또 인공지능 기법의 이해를 공부했다면, 이제는 이제 인공지능과 경영, 인공지능과 비즈니스 모델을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럼 인공지능에서 왜 비즈니스 모델이 중요하냐? 예, 인공지능이 너무 뻥이 심했는데 이제 현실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인공지능도 돈을 못 벌면 끝이죠. 그래서 인공지능 기술이 어, 돈을 벌어줘야 되고, 또 인공지능 기술이 오히려 싸지고 있다는 거예요. Commoditization이라고 제가 영어로 써서 좀 죄송한데, 인공지능의 기술의 특징은 싸지고 있으면서 그다음에 또 빨리 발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싸진 기술 가지고 뭘 해야 돼요? 돈을 벌어야 돼요. 인공지능이 비싼 게 아니라 인공지능의 기술이 싸지고 있어요. 진짜 비싼 건 뭐예요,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즈니스, 인공지능 가지고 돈을 뭐, 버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지금 어, 제가 자율주행차 좀 어렵다 그랬죠? 뭐 페퍼 이런 로봇 어렵다 그랬죠? 어, 말하는 로봇 이런 거. 예, 인공지능 스피커 저는 좀 어렵게 봐요. 오히려 인공지능에서 아주 fancy하고 메이저라고 생각했던 에이아이 비즈니스 모델이 오히려 bankruptcy, 망할 수가 있어요. Self-driving car나 지금 로봇 페퍼, 소프트뱅크 페퍼 같은 것이 좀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멋진 건 오히려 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돈을 버는 모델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인공지능으로. 이제부터 이제 그런 얘기를 주로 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 어떠한 회사들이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성공시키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에이아이 회사들이 돈을 버는 회사들이 나타나게 되면 그 에이아이 회사들 때문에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이 더 가속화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제 생각은 그런 digital transformation은 기존 기업, 큰 기업보다는 스타트업한테 올 거라고 봐요. 스타트업에서 올 것이다. 저는 좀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스타트업, 다음 주제가 아마 인공지능 스타트업이죠. 한국에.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같이 한번 공부하시자는 겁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로 무엇을 해야 돈이 되냐. 예, conversation agent 대화하는 거 안 돼요. 당분간 안 돼요. Self-driving car 당분간 어려울 것 같아요. 결국 기술적으로 무엇이 언제까지 어떤 조건에서 가능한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이제 fancy한 인공지능, 황당한 인공지능이 아니라 돈 버는 인공지능, 이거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이 만약 인공지능이라면 이제 어떻게 인공지능 기반의 메인 비즈니스 모델이 생길 거냐. 일 차 산업혁명은 뭐야? 철도란 말이에요. 이 차 산업혁명은 자동차, 전기, 정유, 방송국, 쇼핑몰, 전화.
삼 차 산업혁명은 뭡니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오에스 회사, 아마존 같은 이커머스, 구글, 네이버 같은 포탈 회사, 페이스북, 카카오톡 같은 에스엔에스 회사, 그 다음 삼성전자 같은 device 회사, 이런 회사들이 세계 십 대 기업이 됐잖아요. 그럼 사 차 산업혁명에서는 도대체 에이아이 기반에서 어떤 회사들이 세계 십 대 기업이 될 거냐? 저는 거, 어, 이런 부분에 현재 좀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의 인공지능 비즈니스 모델은 어땠느냐? 제가 앞부분에 설명한 게 주로 뭐예요? 제조. 예, 제조에서 많이 사, 지금 제조, 의료, 유통, 교육 이런 데서 프로젝트를 해요. 에이아이로. 그리고 그걸 통해서 benefit을 높이고 cost를 줄여가지고 뭔가 활용하는 거죠. 좋은 일이죠. 인공지능으로 인한 가치 창출입니다. 또 많은 회사들은 인공지능으로 판매가 올라가고 있어요. 광고 회사들, 컨텐츠 회사들, 플랫폼 회사들이 그래요. 지금 아마존, 넷플릭스, 페이스북, 구글 이런 회사들이 아까 지, 지난 전, 전 시간에 뭐라 했습니까? Collaborative filtering으로 넷플릭스, 한국의 류이드, 미국의 아마존 이런 회사들이 collaborative filtering을 쓴다 그래서 씨에프. 그 다음에 페이스북과 구글은요, 요즘 딥러닝을 써서 광고가 너무 정확하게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벤처 씨이오들이 구글과 페이스북에 광고를 하면 옛날보다 훨씬 더 성과가 좋아졌다는 거예요. 에이아이 때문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지금 인공지능은 그동안 참 오랜 기간 동안 금융시장에 사용됐죠. Financial 에이아이. 제가 이천십 년, 이천구 년에 엠아이티에 연구교수로, 아, 그, 뭐, 초빙 교수, 뭐, visiting scholar로 가, 가 있었는데, 거기서 아주 똑똑한 한국인 에이아이 박사들은 엠아이티 졸업하고 뉴욕의 월스트리트로 가는 거예요. 금융시장 가서 거기서 돈 버는 거죠. 왜? 돈 버는 데다가 에이아이를 쓴 거죠. 예. 그래서 그동안의 에이아이는 주로 이렇게 프로젝트형으로 또는 판매를 증진시키고 금융시장에 활용됐다면, 이전에 에이아이로 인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나오지 않겠는가. 제품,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 그래서 이런 새로운 서비스 산업이 나오고 제품 산업이 나오고 플랫폼이 나오고 산업이 창출을 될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새로운 모델들을 이름을 붙이고 있어요. 에이아이 based cross domain service platform, deep learning model patented product platform. 예, 다 우리 공부할 겁니다, 앞으로. 그 다음 Interim Human 에이아이 Mixed Model for Future Full Automation. 뭐 이런 이제 에이아이 기반으로 나올 만한 그런 재밌는 비즈니스 모델을 저, 제가 어떤 사례를 통해서 찾아내고 그걸 유형화해서 연구도 하고 여러분들께 강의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요. 예, 그런 것들을 같이 이제 보는 시간으로 가질 것입니다. 이거는 저의 한 이십 년 전 경험에 연결이 돼 있어요. 이십 년 전에 이제 삼 차 산업혁명이 일어났죠. 아마존이 천구백구십사 년, 구십오 년에 창업했고요. 인터파크 구십칠 년에 시작됐죠.
이베이, 예스이십사 같은 전자상거래 회사. 그 다음에 키워드 검색 광고 회사 나타났죠. 고투닷컴이라는 회사가 오버추어로 바뀌었고, 이 오버추어가 이제 구글에다가 특허를 또, 어, 사용권을 줍니다. 삼천억을 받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 소액결제, 다날과 모빌리언스 같은 회사들. 모빌리언스는 제가 초대 주주이기도 했어요. 돈을 좀 벌었습니다. 모빌리언스로. 예, 제가 뭐 동영상 녹화, 어, 강의라서 제가 뭐 얼마 벌었다 이런 거 하면 또 너무 많이 퍼지니까 <laughs> 제가 말씀 못 드리겠는데, 어쨌든 어, 오프라인 강의라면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어쨌든 세계 최초의 이러한 휴대폰 소액 결제 모델이 나왔죠. 요 정도 보여드리고 한번 뒤에 화면을 가볼게요. 이 키워드 검색 광고 뭔지 좀 모르실 수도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네이버 화면, 옛날 네이버 화면 같죠? 여기다 꽃배달이라고 이렇게 치면 어떻게 나오죠? 여기 꽃배달 회사들이 이렇게 나오죠. 첫 번째 회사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기 첫 번째를 누를 확률이 오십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두 번째를 누를 확률이 십오 퍼센트, 세 번째를 누를 확률이 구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첫 번, 만약 여러분들 이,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 여기 명품 있던 애 전국 꽃배달 플라워몰이 얼마를 네이버에 낼까요? 이천이십 년 지금 제가 사월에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죠? 어, 사월 현재 이게 클릭당 하나 오천 원 정도 됩니다. 믿어지세요? 예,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 특허예요. 예, 다음 페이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되게 옛날 화면이에요. 이천칠 년 오월 이십팔 일 아침 열한 시 삼십 분에 제가 덤프했던 진짜 십삼 년 전 화면인데요. 이 오버추어라는 회사의 화면이었어요. 라식을 검색을 했죠. 여기 라식과 관련된 안과들이 나옵니다. 강남 아이언스 안과가 클릭당 얼마를 냅니까? 팔천팔백삼십 원. 밝은 세상 안과 클릭당 팔천팔백이십 원. 제일 많이 내겠다는 회사가 메뉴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저가 이걸 누르면 두 번째 가격을 내게 돼 있어요. 그런 걸 이제 비클릭 옥션이라고 하는데 복잡한 얘기인데 어쨌든, 어, 이런 겁니다. 이천칠 년 삼월에 라식이라는 게 각 그 포탈 사이트에서 얼마나 검색돼서 이 오버추어 엔진의 키워드 검색 광고 엔진을 돌아, 들어갔는지를 한번 보세요. 십구만 번이에요. 근데 클릭당 얼마라고요? 클릭이 다 일어나진 않았겠죠. 그 중에 한 십오만 번 클릭이 일어났고 클릭당 팔천 원이라고 하면 십이억입니다. 결국은 이천칠 년 삼월 한 달 동안에 라식이란 키워드는 포탈 사이트에 십이억 정도의 매출을 일으켜 준 거예요. 이게 키워드 검색 광고죠. 이런 키워드 검색 광고로 어떤 회사가 나옵니까? 한국은 네이버가 나온 거고 미국에서는 구글이 나온 거죠. 이거를 특허를 가진 회사는 오버추어라고 당시 칼텍 출신들이 만든 회사였습니다. 나중에 야후에 이조에 연수, 어, 인수됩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삼 차 산업혁명이에요. 컨텐츠 매치 광고가 일어나서 유, 블로그에서는 애드센스라는 유, 어, 구글의 모델, 또 유튜브 트루뷰라는 광고 모델. 트루뷰는 왜 트루뷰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광고 나오죠? 그 스킵 버튼 누르시면요, 유튜브가 광고주한테 돈 안 받아요. 근데 여러분들 스킵 버튼 안 누르고 광고를 다 보시잖아요? 진짜 봤다는 뜻에서 트루뷰입니다. 진짜 봤기 때문에 광고주한테 과금을 받습니다. 온라인 게임 발전했죠. 너무 아까운 일이 당시에 한국은 어땠습니까? 네이버랑 한게임이 합병돼서 엔에이치엔이 나왔습니다. 엔에이치엔이 상장을 했죠. 저 엔에이치엔 주주였어요. 상장 당시에. 그걸로 얼마 벌었고 얼마를 못 벌었는지 <laughs> 말씀드릴까요? 어, 상장, 여러분들이 만약 엔에이치엔이 상장한 이천이 년 시월에 엔에이치엔 주식에 만약 일억을 투자하셨으면, 어, 이천이십 년 오늘 현재 한 팔백억 정도 벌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팔백 배가 올랐어요. 상장 가격에. 어, 뭐 최소 한 천억 벌었을 거예요. 천억. 만약 여러분들이 공모주 청약에 들어갔으면 천육백억 정도 벌었고요. 일억 투자했으면. 상장한 날 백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상장한 날 그냥 주식을 사가지고, 어, 들고 계셨으면, 어, 십팔 년 동안 들고 계셨으면, 음, 팔백억 정도 버셨을 겁니다. 어쨌든, 예, 이런, 그래서 엔에이치엔이 당시에 한국의 한게임과 네이버가 합병된 회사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모델을 중국에다 하기 위해서 중국에 진출했어요. 아워게임이란 중국 게임 포탈, 한국으로 치면 한게임에 해당되는 회사를 샀습니다. 오백억 주고 샀어요. 오백억 주고 오십 퍼센트를 인수했는데 그 오백억을 또 누가 줬는지 아세요? 오버추어 코리아가 한국 한, 네이버한테 꺼줍니다. 일종의 선금을 주는 거예요, 그냥. 예, 오백억을 주는데요. 이 오백억 가지고 중국 회사 아워게임을 사서 야심차게 들어갔는데 중국 시장에 졌어요. 중국 회사 텐센트에 졌습니다. 텐센트가 현재 세계 십 대 기업입니다. 세계 칠 위 기업이에요. 이 정도로 참 아깝죠. 텐센트가 만약, 만약 중국에, 이 네이버가 중국에 진출해서 아워게임을 잘했으면 세계 십 대 기업이 하나 더 있을 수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삼 대 칠 수익 공유 플랫폼 나왔죠. 여러분 아이튠스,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여러분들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뭔가 결제하시면 삼십 퍼센트를 애플이나 구글이 가져가는 거. 예, 그런 모델 나왔고요. 싸이월드. 예, 제 친구 대학 동기 형영준이 만든 회사인데요. 이 싸이월드가 성공을 했는데 세계 육, 육 개 나라에 갔어요. 미국, 독일, 일본, 중국, 대만. 그런데 안타깝게도 졌죠. 누구한테 졌습니까? 페이스북한테 졌죠. 페이스북한테 이겼으면 세계 거의 오 위 기업이 된 거예요. 오 위 기업. 예, 제가 지금 이 말을 왜 드리냐면 한국이 삼 차 산업혁명 과정에서 정말 잘했죠. 일본 거의 다 따라갔죠. 지금. 옛날에는 일본의 십분의 일이었던 나라가 지금 일본의 오분의 일, 삼분의 일까지 쫓아가고 있잖아요. 일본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네이버가 중국 시장은 실패했지만 어디 갔습니까? 라인. 라인을 일본에 성공시켰죠. 네이버가 세운 일본 최고 인터넷 기업이 됐고 어떻게 했습니까? 손정의 회장의 야후재팬이랑 합병까지 해버렸죠. 이제 손정의 회장이 인터넷 사업은 한국 사람들한테 맡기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시아 최고의 인터넷 기업이 된 것이 지금 일본의 라인과 야후재팬에 합병한 회사가 됐죠. 그 다음 subscription 모델, 넷플릭스, 그다음에 우버 같은 모델. 이런 게 삼 차 산업혁명이죠. 한국이 굉장히 큰 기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보시면 이천사 년에 구월 이십일 날 포춘지 기사입니다. 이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있을 때잖아요. 한국은 와이에스, 디제이, 노무현으로 이루어지는, 이어지는 그 민주화 정권에서 굉장한 성공을 했어요. 산업화에선 늦었지만 정보화에는 앞서가자, 디지털화를 빨리 가자. 와이에스는 조, 저기 통신망을 일찍 깔았고요. 디제이는 백만 피씨 운동을 하고 벤처 붐을 일으키고 초고속 통신망을 열심히 보급했죠. 노무현 대통령은 참여정부라고 얘기하면서 권위주의를 무너뜨리고 스스로 권위를 내려놓고 어떤 시장 경제나 참여하는 경제들을 더 발전을 시켰습니다. 이천사 년 당시에는 한국이 이렇게 잘, 잘 나갔다는 거예요. Broadband Wonderland Korea입니다. 네, Broadband Wonderland. 여기 보시면 한국 사람들은 이천사 년에 벌써 영화를 다운로드해서 보고 있다. 한국 사람들은 전화를 단지 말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멀티미디어 디바이스로 쓰고, 쓰고 있다. 한국 여중생, 여고생들은 지하철역에서 싸이월드라는 걸 하고 있다. 이렇게 미국 기자의 눈에 봤을 때는 한국이 Broadband Wonderland입니다. 근데 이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이 삼 차 산업혁명에 성공하고 세계 십 대 기업으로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는 기회까지 있었다는 거예요. 물론 삼성전자 하나가 지금 세계 십 대 기업 정도에 남아있는 거죠. 요즘 화면에는 뭐 십칠 위로 나옵니다만은 얼추 뭐 왔다 갔다 하죠. 주가 변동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데, 예, 여기 보시면 일본 회사가 없어요. 일본 회사는 이제 세계 삼십 대 기업에 안 들어갑니다. 한국으로 삼성전자 들어가 있고 중국은 좀 텐센트, 알리바바, 어, 이런 회사들이 좀 들어가는 거죠. 창업한 지 이십 년밖에 안 된 회사들이 세계 십 대 기업으로 막 다 들어가는 것이 뭡니까? 그게 삼 차 산업혁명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이 후반부 강의는 이 사 차 산업혁명에서 한국의, 한국이 어떻게 잘 해나갈 것인가 이런 얘기를 좀 같이 얘기하고 싶습니다.
한국은 지금 어, 문재인 정부는 와이에스나 디제이나 노무현 정부에 비하면 너무나 못하고 있는 거죠. 한국은 지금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원격 의료가 안 되고 뭐 뭐가 안 됩니다. 다. 어, 창업가들을 오히려 억누르고 있고, 예, 타다 같은 걸 그냥 쉽게 불법화하고 있고, 타다는 물론 꼼수죠. 하지만 그것을 제대로 모빌리티 산업을 잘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정부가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와이에스, 디제이, 노무현 때와는 너무나 다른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이젠 앞으로는 이런 비즈니스 프로세스와 의사결정 최적화에 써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조직의 의사결정 업무 중에서 뭐 일정 계획, 할당, 기획, 사기 적발, 감시, 감사, 사전경고, 진단, 필터링, 추천, 변환, 예측, 상황적 대응, 자료 추출, 큐레이션, 데이터 정제, 성능 최적화 등 여러 의사결정 업무들을 여러분 인공지능의 적용 대상으로 고려하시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앞으로 계속 이제 우리 human resource management, 회계, 교육, 마케팅, 품질관리 여러 경영의 많은 부분에 인공지능으로 인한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저는 창업을 두 개를 했는데 앞으로 제가 창업 하나 더 하면 정말 인공지능으로 모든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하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야 경쟁할 수 있고 그래야 오래가는 회사가 될 거라는 겁니다. 인공지능과 에이치알과 관련된 간단한 사례 몇 가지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후무라는 회사는요, 후, 이 회사의 사람들이 일하는 거를 요즘은 회사를 다 원격으로 하고 뭐 그루브웨어나 이런 걸 많이 쓰잖아요. 이메일 시스템 쓰죠. 뭐 전자결재 쓰죠. 하, 하니까 이제는 좀 슬픈 얘기를 하면은 에이아이가 일하는 사람들을 감시하거나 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도틴이나 워크컴파스나 후무 같은 회사들이 다 이러한 솔루션들이 사람들을 평가해요. 심지어는 실시간 평가합니다. 여기 보시면 워크컴파스라는 거는 사람들을 실시간 평가해서 매일매일 자기의 평가 상황을 알려줘요. 그래서 뭐가 문제가 있는지 알려서 미리 대, 대비하게 합니다. 회사에서 인사고과나 여러 가지 할 때 뭐 정기적으로 하지만 이거는 워크컴파스 같은 거는 거의 매, 매일 매시간 실시간으로 해서 내가 뭔가 부족한 것이 무언지를 계속 볼 수 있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후무는 이런 reengineering 자체를 자동화하기도 하고요. 많은 또 이제 이런 어, 잡 포스팅이나 이런 걸 분석해서 어, 연결해주는 그런 에이아이에서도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제가 지금 여기 사례에 그렇게 굳이 넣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고요. 예를 들면 마이크로소프트는 회의 시간으로 지정되어 있는 시간에 이메일을 보내면 약간 워닝을 보내주는 거예요. 너 왜 회의 시간에 집중 안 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마이크로소프트의 어떤 솔루션을 쓰면은 이제 회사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적합하게 집중하면서 일하는지 안 하는지를 평가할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좀 슬픈 일이긴 하지만 사실 회사에 있는 시간만큼 온전하게 열심히 쓰라는 거죠. 한국 같은 경우도 지금 근무 시간이 굉장히 어, 줄어들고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니 뭐 최저임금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생산성을 높여줘야 되는 거죠. 정말 회사에 있을 때만큼은 딴짓하지 않고 열심히 일해야 되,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에이아이가 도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Retainable이라는 회사도 재밌어요. 어떤 회사 직원들의 근무 상황을 봐가지고 얘가 언제 이직할지를 예측해 줍니다. 중소기업이나 여러 회사를 해보면 제일 곤란한 게 뭡니까? 좋은 직원들이 자꾸 떠나죠. 예. 그러면 씨이오로서 경영자로서 직원들을 잘 떠나지 않도록 케어해줘야 되는데요. Retainable에서는 그걸 분석해서 뭐 매일매일 알려주는 거죠. 야, 지금 직원 중에 얘는 언제 떠날 것 같아? 얘는 언제 떠날 것 같아? 그럼 그걸 알면 미리 케어할 수 있죠. 대표님, 말, 드릴 말씀 있습니다. 이런 말 먼저 나오지 않게 하는 겁니다. Fitbliss라는 회사는요, 직원들의 건강을 체크하는 회사예요. 이런 여러 가지로 이제는 human resource management도 결국 에이아이에 의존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에세이를 아예 평가하는 회사예요. 에이아이로. 대학생들, 대학 입학 시험이나 이런 데서 에세이를 집어넣으면요, 그거를 평가하는데 인간들의 평가는 되게 들쑥날쑥하다는 거예요. 신뢰성이 떨어져. 예, 근데 이 에이아이가 평가하면 어느 정도 좀 비슷하게 잘 공정하게 평가할 수도 있다. 실제로 그렇게 했다고 주장하는 이런 회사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비엠은 이천십구 년 초에 이 인간 토론 챔피언인 Harish Natarajan이랑 그 토론 대결을 했어요. 에이아이와 인간이 토론을 한 거죠. 이 동영상 나중에 한번 꼭 보세요. 되게 재밌는데 에이아이가 실수도 해요. 여기서는 이제 유치원을 공교육화할 거냐 말 거냐, 유치원을 정부가 어, 지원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걸 가지고 토론을 하는데, 재밌는 거는 에이아이가 사람을 이긴다 아닌다 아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토론을 회사 내에서만 이런 토론 프로그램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람들은 이런 에이아이랑 계속 토론하면서 자기의 실력을 높이겠죠. 자기의 의사결정 질을 높인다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결국 사람을 대체하느냐? 그런, 그런 게 아니에요. 이런 토론 툴이 나오게 되면, 토론 인공지능이 나오게 되면 회사에서는 이걸 쓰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겠습니까? 직원들은 어떻게 적응하겠습니까? 이런 토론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미리 보스를 만나기 전에 얘랑 토론을 충분히 해서 내가 부족한 점을 보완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아이는 늘 인간을 도와주는 일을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제가 지난, 지지난 시간에 엘지전자 사례를 말씀드리면서 제품에서 데이터가 나오고 그걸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해서 어떤 서비스가 나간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 이제 Smart Connected World다. 그래서 제품, 장소, 사람으로부터 이 다 연결되어 있고 그걸 통해서 데이터가 클라우드에 쌓이고 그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다시 서비스를 하는. 그래서 엘지전자는 어떻습니까? 물건을 팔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물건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쌍둥이로 갖는 거죠. 디지털 트윈으로. 그리고 그 데이터는 클라우드에 쌓일 수도 있고 블록체인이나 또는 블록체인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트러스트 체인 이런 데 쌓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제가 엘지전자 사례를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제가 어떤 자동차와 관련된 회사랑 또 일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럼 그런 회사 같은 경우는 자동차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해서 그걸 또 새로운 서비스를 하면서 돈을 벌 것이냐. 이런 것들이 지금 smart connect된 세상에서 에이아이와 결합해서 새로운 제품, 새로운 장소 사업, 새로운 고객을 유지하는 그런 하나의 패러다임이 되고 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한국의 인공지능 스타트업 사례에 대해서 봐서 과연 어떤 한국의 인공지능 스타트업들이 사 차 산업혁명을 어떤 어, 주도하면서 세계 십 대 기업으로까지 갈 수 있겠는가, 이런 관점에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